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라 해도 무색할 정도로 토레스에 이어서 액티언까지 좋은 차량들을 보여주고 있는 kg모빌리티에 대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kg모빌리티는 렉스턴 디젤, 토레스의 가솔린과 토레스의 evx 등 내연기관과 전동화 모델로만 현재까지 차량을 선보였는데요. 그만큼 kg모빌리티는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 모델의 차량들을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줄줄이 출시 예정이라고 선언을 했는데요. 또 추후에는 하이브리드 모델뿐만 아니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고려 중인 것 같습니다. 현재 국내 자동차 브랜드 사이에서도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굉장한 관심과 힘을 쏟고 있는데요. 토레스와 액티언 등 현재 인기가 많은 kg모빌리티 차량에 powertrain 하이브리드 차량이 나오게 된다면 인기가 더 굉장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전기차 사고가 굉장히 많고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데 차량에 들어가는 전기차 배터리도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는데 kg모빌리티는 중국의 비와이디라는 배터리 제작 회사와 협력을 통해 kg모빌리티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개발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차량이 공개가 되고 토레스 픽업트럭이 선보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오늘 다루게 될 코란도 후속 모델인 kr10 차량도 하이브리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토레스 픽업트럭과 렉스턴 후속 모델인 에프백 차량에 이어서 가장 많은 유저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코란도 후속 모델 케이알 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코란도 후속 모델인 모델명 kr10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케이알 텐은 말 그대로 일 세대 코란도 차량에 이어서 새롭게 출시가 될 kg모빌리티의 이 세대 코란도인데요. 과거 쌍용 시절 코란도 차량은 굉장히 터프한 이미지와 또 오프로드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굉장한 인기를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코란도 차량 세대는 아니지만 어렸을 때 공도에서 굉장히 많이 봤던 차량으로 기억합니다. 뒷부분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고 또 투도어에다가 굉장한 디자인이 오프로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디자인이 코란도 모델명 케이알 텐으로 새롭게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어, 정확한 출시일은 모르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상을 해봅니다. 지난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잠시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디자인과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코란도 kr10 차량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토레스 픽업트럭 차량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굉장히 많은 영상으로 다루긴 했지만 어, 토레스 하이브리드 다음으로 나오게 될 차량으로 생각이 되고 전기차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이브리드 차량도 나올 거라고도 생각이 들고 이렇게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잠시 공개가 됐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토레스 이브이엑스랑 굉장히 비슷해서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그런 디자인적인 모습을 가져왔다고 볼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옆쪽에 보시면은 코란도 모델명 kr ten 차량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은 어, 기존에 있던 코란도의 일 세대 코란도의 디자인을 굉장히 따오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모니터에서도 보여지고 헤드램프가 동그란 게 굉장히 기존 코란도 모습과 비슷하다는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존 코란도가 오프로드를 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거를 kr ten에 많이 적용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자, 이런 식으로 헤드램프가 어, 기존에 있던 토레스랑 좀 비슷한 헤드램프로 좀 보여지네요. 보시면은 옆으로, 옆으로 길게 빠져있는 헤드램프가 보여지고 가운데는 동그란 헤드램프 두 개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기존에 있던 토레스랑 디자인이 비슷하네요. 액티언과 토레스, 토레스 이브이엑스까지 현재 보고 계시는 코란도 kr ten 차량에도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가 똑같이 적용이 된 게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컨셉 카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고 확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전에 살펴봤던 에프백이죠. 렉스턴 후속 전기차 차량도 이렇게 roof rack 위에 램프가 달려 있었는데 이번에 나오는 차량도 이런 식으로 램프가 보여지네요. kg모빌리티가 이런 식으로 roof rack에 램프를 넣는 작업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전면부 디자인을 살짝 보면은 토레스 evx 디자인이 살짝 떠오르게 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보여지네요. 헤드램프는 동그란 헤드램프와 옆으로 빠지는 직선형으로 되어 있는 헤드램프로 총 두 개가 있는 것 같고, 추가적으로 밑에 양쪽으로 세로로 된 램프가 또 보이네요. 그리고 가운데 코란도라고 딱 써져 있네요. 그리고 어, 이쪽 부분을 보면은 토레스부터 정말 이런 디자인이 생기기 시작했죠. 토레스, 토레스 evx, 심지어 액티언까지 이런 디자인이 생겼으니까 이런 디자인을 좀 밀고 가려고 하는 kg모빌리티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작 과정이기 때문에 투톤으로 좀 보여준 것 같고, 여기 전체적인 그릴 쪽 부분이 검은색으로 좀 처리가 돼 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이 아마 전기 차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릴이 좀 막혀 있는 부분이 보여지고 세로로 큼지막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앞쪽 부분이 굉장히 웅장하기 때문에 약간 그 기아에서 곧 나오게 될 픽업트럭 타스만과 굉장히 유사한 크기로 살짝 보여집니다. 그리고 에프백 차량과 마찬가지로 이쪽 가운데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밑에가 좀 튀어나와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살짝 보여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휠 인치적인 부분 크기는 굉장히 커 보이네요. 사진상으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휀다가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측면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사이드 스텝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굉장히 오프로드 느낌을 살짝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 보이네요. 준중형 차량으로 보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땐 토레스랑 굉장히 전장 길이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뒷부분이 굉장히 짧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그림 같은 게 먼저 공개가 되었었는데 이 휠 쪽 부분이 튀어나와 있었는데 이 차량은 또 그런 모습은 안 보여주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후방에 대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후방 모습을 보니까 어, 제가 이전 영상에 살펴봤던 렉스턴 후속 차량인 에프백 차량과 비슷하게 뒷부분에 차량을 충전할 수 있는 전기적인 부분이 들어가고 또 보관함이 살짝 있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알파벳으로 K라고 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토레스 차량도 차량 디자인 곳곳에 태극기 건곤감리를 형상화하는 그런 표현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디자인에 많이 신경을 썼는데 이 코란도 kr10 곧 나오게 될 차량도 이런 식으로 K라는 알파벳으로 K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적인 요소를 조금 넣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kg모빌리티가 약간 그런 부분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보면은 열렸다가 닫혔다 하는 모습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뒷부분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는 여기 토레스처럼 뭔가 스토리지 박스를 좀 끼워 넣을 수 있는 그런 면적으로 보이는 공간이 좀 보여지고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살짝 가운데가 파여져 있는 디자인으로 보여지네요. 후방에서 아예 봐야 후면부 디자인을 알 수 있겠지만 그렇게 유니크한 디자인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란도가 스페어 타이어가 원래 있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기차 말고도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뭐 가솔린 이런 차량으로 혹시나 이 차량이 나오게 된다면 스페어 타이어가 좀 추가가 되면 좋을 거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그러면 좀 더 정말 예전의 코란도가 생각이 나고 조금 더 오프로드적인 느낌으로 굉장히 멋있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이 차량은 지금 전기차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이천이십오 년에 kg모빌리티는 어, 거의 대부분의 모델 차량에 하이브리드를 적용을 해서 출시를 한다고 했으니까 이 차량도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가 될 코란도 후속 차량인 모델명 kr10 차량을 간단하게 디자인과 살펴봤습니다. 이십오 년부터 kg모빌리티가 하이브리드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하이브리드 차량을 많이 내놓는다고 하니까 코란도 후속 차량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인 것 같네요. 굉장한 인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액티언보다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요? 예전에 인기가 많던 코란도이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현 시점 가운데 kg모빌리티와 협력을 하는 비와이디 전기 배터리 회사는 조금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kg모빌리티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